저는 민선 5, 6기 시장을 했습니다. 1%의 가능성만 있어도 대한민국 어디를 달려갔고 어느 누구도 만났습니다. 만나면서 많은 좌절도 있었고 문전박대도 있었고 시련도 있었습니다마는 오로지 우리 논산 발전을 위해서, 시민 행복을 위해서 그러한 어려움도 감수하고 2010년도 4천억 원 예산을 5천억, 6천억, 7천억, 8천억을 늘려서 우리 시민공원도 만들고 우리 문화원, 우리 도서관도 만들고 우리 탑정호의 수면 데크길을 통해서 또 출렁다리를 만들어서 대한민국 국민이 우리 논산에 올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논산이 발전하고 번영될 수 있는 그런 논산을 만들기 위해서 뛰어왔습니다. 그리고 전임 시장님 때 저한테 인수인계해줬던 376억 원까지 우리 모든 공직자와 함께 서울중앙부처를 뛰어다니면서 세일했습니다. 허리띠를 졸라맸습니다. 그래서 2017년도 대한민국 우리 논산시 376억 모든 빚을 다 갚고 대한민국에서 빚 없는 도시가 되었다. 그리고 건강한 행복한 도시로 만들어가고 있다. 그리고 4천억에서 8천억 시대를 만들었다. 이렇게 시민 여러분께 보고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이런 세일즈 시정, 이런 가치를 우리 시민이 우선이고 사람이 먼저인, 그리고 반칙과 특권이 없는, 그리고 우리 아이들부터 우리 어르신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당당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동고동락 논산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공정하고 정의로운 세상, 이게 바로 사람 사는 세상입니다. 시민 여러분, 제 집무실에 가면 논산시장 위에 또 하나의 기구가 있습니다. 바로 논산 시민입니다. 이것은 황명선 시장의 민선 5, 6기를 하면서 시민이 먼저이고 사람 사는 세상 논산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헌법 10조에 대한민국 국민 모든 분들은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서울처럼 대도시에 사는 우리 청소년들과 시민 모두도 마찬가지.
우리 중소도시고 우리 농업도시인 우리 논산에 농업하는 우리 농부나 우리 아이들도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행복을 추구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만들어가는 게 옳은 논산시를 이끌어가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논산이 대도시에 비해서 무엇이 부족합니까? 교육과 문화와 건강한 삶입니다. 우리 아이들한테 중학교는 글로벌 백제문화권 탐방 일본을 가고 고등학교는 중국 상해 독립운동했던 역사 현장을 우리 논산의 중고등학교 학생들은 다 갔다 옵니다. 왜 그러신 줄 아십니까? 부족한 교육 여건을 극복해서 아이들한테 물고기 잡는 법뿐만이 아니라 물고기가 사는 생태계를 이해함으로써 우리 농촌의 부족한 교육 어려운 여건 현실을 극복하고 글로벌 인재로 성장시키기 위해서 사람을 키우고 싶어서 이렇게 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우리 논산밖에 그러지 않습니다. 나는 우리 아이들이 이 부족한 대도시에 비해서 부족한 여건들을 극복하고 우리 아버지가 농사를 지어도 중소도시에 살아도 당당하고 자부심을 갖는 우리의 아들, 딸, 우리의 손자, 손녀로 만들고 싶었습니다. 사람 키우는 것만큼 더 귀한 가치가 없습니다. 교육과 문화와 건강한 삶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이래서 대한민국에서 법률소비자연맹과 그리고 국회행정안전위원회에서 226명의 시장군수 구청장 가운데서 여러분이 그동안 일을 시켰던 이 황명선이가 대한민국에서 시민 여러분과 약속을 제일 잘 지키는 대한민국 1등 시장이 되었다, 이런 보고의 말씀을 드립니다.